Is it, though? A ruin like any other.
Syanna, Syanna, I've a question I must ask you.
아,
That which bound us was a ruse.
또 거짓말 치겠지.
Dettlaff, it's not that simple.
Must part.
개꿀? 뭐야? 다시 동화로 왔어?
But how?
어, 나도 갈래. 저기 재밌어. 아쉬워.
The ribbon. She will pay for this sooner or later.
<laughs> 개빡쳤다.
She will pay! You never should have meddled, Witcher.
나한테 갑자기 지랄이냐?
I want just the
Didn't plan any of it.
아, 이거 어쩌냐. 아, 약 다시 빨리. 약물 섭취 다 해. 아, 일단 이거 소환을 소환해놓자.
Knowledge gods.
오케이, 나쁘지 않았고. 박쥐. 아, 씨발, 여기 왜 걸려? 박쥐. 왼쪽으로 오고, 이제 절로 날라올 거니까 두 대, 하나, 둘, 세 대 욕심부려서 세 대. 가드 올리고 탱. 박쥐. 왼쪽이다, 왼쪽이다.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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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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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응, 날개 잘렸죠, 병신. 어? 나도 좀비 되나? 뱀파이어 되나? 오, 뭐야. 오씨, 뭐야, 뭐야, 이거. 오, 혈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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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혈액으로 바뀌었나? 아, 이거 마지막이다. 이거 어디서 봤다, 이거. 잠깐만. 아씨, 잠시만, 여기서 죽으면 안 된다, 에?
아래 깨, 이 개 족같은 알. 그리고 피우. 아.
Stench.
아. 아, 술 처마셨네. 이거 내가 잘못 막 먹었는데 술이었네. 한 대 더. 아이, 한 대 더, 이 새끼야. 오케이, 하나 깼고. 나머지. 아. 근데 여기, 여기, 여기 어디지? 갑자기 어디로 들어온 거지, 이게? 뭔데, 저거, 뭔, 저거, 저거 써야 되네. 끝이야? 마지막? 하... 피 다 달았는데? 끝인가? 끝이네. 캬, 멋져. 이야, 재밌었다. 아까 죽을, 로딩, 로딩 빡치는 것만 빼면. 아이, 숨어 있었네. 잘했어, 잘했어.
Leave him to me. Be gone.
I can't let.
I insist.
먹어버리려고? 먹네.
안 気持ち？
이게 그 시장년 때문에 다 일어난 일이잖아, 근데. 여자 조심합시다. 직감했다. 자, 나라 몽올라. 자, 이제 여기 왕 내 거다. <laughs>